철원군 기본소득 사업을 실시하겠습니다. 월 5만 원씩 철원군민 누구나 다 1년에 60만 원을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농자재 지원을 5천만 원에 해당하는 50%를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철원군의 대학생이 1,100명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1년에 평균 두 번 등록금을 내는데 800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등록금 전액을 지원하겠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2년 넘게 우리 소상공인들 이 자리에서 장사하는 자영업자들의 상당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긴급 지원자금으로 우리 2,700여 상가에 200만 원씩 긴급 코로나 지원자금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 소상공인들 평화지역 발전본부와 우리 철원군이 해주는 집수리 리모델링 사업이 있습니다. 이것을 2천만 원의 80%가 아닌 3천만 원의 80%를 지원해 드리겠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우리 철원군의 어르신들이 11,000명 정도가 지금 계시는데요. 지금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사시라고 경년제로 어르신들 건강 검진을 할 수 있는 비용을 전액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한 20억 정도 예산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철원에 사시는 어르신들이 늘 건강하게 100세 이상 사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해왔던 것보다 앞으로 우리 철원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 제 정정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다면 한다. 한금석, 한금석, 한금석.